여러분 안녕하세요. 워리어 오락실의 워리어입니다. 오늘은 시즌 마지막을 맞이해서 또 메타 덱 한번 소개해볼까 하는데요. 이십 승 도전에서 사람들이 역시 뭔가가 걸리니까 좋은 덱이 마구마구 쏟아져 나왔어요. 그래서 이번에 새로 나온 무덤 덱 한번 써볼까 하는데요. 자, 바로요, 용광로 바바 무덤 덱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요새 아주 바바가 대세예요. 다섯 마리가 된 이후에 너무 사기가 돼버렸어. 특히 이 머스킷병과 용광로를 이용해서 독이나 파보를 빼주고 바바가 활약하는 스타일의 무덤 덱입니다. 자, 요 덱으로 시작하기 전에 전설킹 상자가 제가 퀘스트에서 나와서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골드. 어, 자, 요거 기사. 기사가 더 잘생겼으니까. 자, 요건 아처, 아처가 더 예쁘니까. 자, 요거는 박쥐. 나는 외모지상주의니까. 자, 요거는, 자, 해골무덤 들어가주고요. 자, 요거는 말레바니. 자, 드고블린 뽑아주고요. 자, 그리고 요거는 또 말레바니 해골도교병 꺼내준 다음에 마지막으로 전설 가자! 아, 요거는 말레바니 램라이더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전설킹 상자 게이드 꺼뒀고요. 자, 전설킹 상자로 얻은 돈으로 바바 십이 렙으로 업그레이드 해준 다음에 요 덱으로 바로 랭킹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요게 일단 무덤이 독으로 수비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잖아요. 상대가 독이 있다면. 하지만 요 덱은 용광로에 바바에 그리고 머스킷병까지 있기 때문에 한 번의 독으로 뭔가 이렇게 한 번의 독으로 이 무덤과 그리고 모든 것들을 다 견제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저쪽에 메가미니언. 어, 상대 지금 용광로에 엘릭서 많이 소비하고 있죠? 어, 그렇지. 그다가 한 대 들어갔어요. 게이드. 어, 자, 이건 이쪽에 독 써주고요. 그냥 써주고 좀 지켜봅니다. 자, 이쪽에 얼음골렘 한번 넣어주고요. 자, 이쪽에 얼음골렘 넣은 이유는, 자, 메가미니언이 다가오면 이렇게 머스킷병으로 제거를 하고요. 피스. 음. 자, 요거는, 자, 이렇게 바바리안으로 제거해줍니다. 바바리안은 프린스 제거하고, 그리고 마침 또 용광로 바로. 어, 상대는 특이하게 광부 프린스네. 이야, 잠깐만. 요거는, 자, 요거는, 자, 요거 좀 가까이 다가왔을 때, 자, 이렇게 바바톡으로, 바바톡으로 한번 묶어주고, 어, 잠깐만. 제저 얼음골렘, 얼음골렘 한번 밀쳐줍니다. 망했네요. <laughs> 용광로도 못 살리고, 메스한테 그냥 다 맞고, 게이드. 자, 요거는 메가미니언 뽑아주고요. 메가미니언 뽑아주고, 자, 이제 바바리안.
아, 이거 광부한테는 어쩔 수 없이 맞아야겠네요. 좀 맞아주고. 아, 잠깐만, 이게 메가미니언이 먼저 들어가냐. 아, 이거 좀 아쉽네. 음. 자, 독 썼어도 괜찮겠지만 그냥 요, 요거 무리하지 않고 아직 시간이 이제 일 분 타임이 다 와가니까 무덤 쓸 수 있는 타이밍이 오기 때문에 일단 무리하지 않고 이렇게 해줬어요. 좋아요. 자, 이거 바바톡, 바바톡 들어가 주고요. 자, 무덤 들어가면 바로 독. 아이고, 야, 야, 매직한테 같이 썼어야 되는데. 아, 이거 좀 실수했네. 매직 있는 거 깜빡했어요. 제가 이렇게 깜빡깜빡합니다, 여러분. 나이가 들어가지고 어쩔 수 없어. 자, 매직한테만 안 당하게끔 좀 조심해주고요. 자, 이쪽에 바바리안. 아, 잠깐만, 이거 망했다. 여러분들, 마법사 이렇게 무섭습니다. <laughs> 마법사 이렇게 무섭지만, 자, 어쨌든 자, 이쪽 용광로 다시. 자, 이쪽 얼음골렘 써줍니다. 머스킷병 화력 발휘해줘야 되니까. 자, 매직은 이렇게 독으로 제거해주고요. 까다로우니까. 자, 그래도 매직만 독으로 이렇게 제거가 되면 좀 쉽게 좀 더 상대할 수 있거든요. 잠깐만, 얘야. 아, 바바리안 일찍 썼어야 되는데. 어쩔 수 없지. 자, 이쪽에 다시 머스킷. 자, 머스킷 뽑아주고. 자, 이거 바바리안도 굴려주고요. 자, 상대 매직 쓰면 바로 이쪽에 독. 자, 매직이랑 이거 다 같이 맞게 독 써주고요. 좋아, 머스킷이 뒤에서 아주 무쌍 찍어주고 있고요. 자, 이제 다시 용광로. 자, 매직만 없으면 프린스는 이제 바바로 막으면 되죠? 자, 이쪽에 메가미니언 다시. 어우, 야, 쇼타임 언제 나왔냐 또. 쇼타임 왜 자꾸 나오냐. 저 이쪽 독. 저쪽 바바토. 자, 쇼타임 요걸로 막고. 그쵸, 막고. 잠깐만, 이 무덤 지금 들어가면 안 되겠다. 무덤 지금 들어가면 독이 없어서. 자, 한 타임이 쉬어줍니다. 자, 다시 머스킷병. 자, 프린스 벌써 아작 났고요. 어, 잠깐만, 얘, 머스킷병 죽으면 안 돼. 야, 머스킷병 죽으자. 이거 시끄럽잖아. 그렇죠, 바바리안. 자, 바바리안 어그로 끌렸을 때, 잠깐만, 얘, 뭐야, 뭐야. 바바리안 지금 다 같이, 아, 야, 잠깐만. 아, 망했네. 하지만 요거 어차피 독 쓰면 게임 끝날 것 같은데요? 뭔가 굉장히 좀 스무스하지 않았지만, 그래도 자, 자, 이 정도로 게임 마무리 되겠죠? 자, 이렇게 첫 번째 판 승리. 아, 바바리안이 진짜 스펠, 스펠만 안 맞으면 진짜 무적인 것 같아. 첫 번째 판도 상대가 스펠이 없는 바람에 완전 바바가 무적이었죠? 자, 요새 또 프린스가 굉장히 은근히 많이 쓰여요. 뭐 프린스가 많이 쓰이는 이유는 한 가지겠죠. 워낙, 워낙 독보적으로, 잠깐만, 지금 상대 상대 지금 저거 썼, 그 독 썼잖아요? 그럼 바바 이제 천국이죠? 바바 천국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골렘 막는 속도 한번 봅시다. 자, 요거는 독을 먼저 써줍니다. 독을 먼저 써주고, 이쪽에 얼음골렘. 자, 얼음골렘으로 한번 몸빵 받아주고요. 자, 바바 썰자, 썰자, 썰자. 그렇지. 야, 잠깐만, 못 써네? 바바야, 왜 안 써니? 아, 이 당황스러운 상황이? 제 쪽 용광로. 자, 용광로랑 바바리아통. 자, 머스키 까다롭게 해줍니다. 자, 이거 토네이도 써도 머스키 실패 남아있는데, 아, 못 쏘네. 아, 좀 아깝네요. 자, 그래도 골렘 같은 경우에는 방금은 상대가 초반이라 좀 어떻게 할 수가 없었지만, 선패가 안 돌아서 어쩔 수 없었지만, 반대쪽으로 이제 러쉬 가주면 상대도 굉장히 까다롭게 막을 수밖에 없죠? 자, 요거 반대쪽에 얼음골렘 놓고 제 무덤 들어가 줍니다. 어, 야, 일드? 어, 일드 골렘? 일드 골렘 굉장히 특이하네요. 저쪽 바바리안. 자, 바바리안 빨리 막읍시다. 빨리 골렘 썰어주고요. 그렇지. 야, 골렘 써는 속도 보, 보여줍시다. 야, 근데 이렇게 다, 다 당하고 썰면 무슨 소용이니? 자, 상대 근데 이거 독 빼는 거 약간 실수일 수도 있거든요? 지금 은근히 일드가, 일드가 무덤 잘 막는 것처럼 보여도 생각보다 잘 못 막아요. 지금 타워 거의 나갔죠? 자, 이것도 독 써주면, 독 써주면 이거 깔끔하게 마무리 될 것 같고요. 근데 사실 아까, 아까는 저거 뭐냐, 독, 무덤보다 <laughs> 매미한테 더 강한 건가? 제주 용광로. 용광로로 어그로 끌어주고, 자, 이쪽 앞쪽에 바바리안. 상대가 독이 나올 거기 때문에 앞쪽에, 잠깐만, 앞쪽에 쓰려고 그랬는데 생각보다 뒤로 갔네? 자, 이건 일단 당할 수밖에 없겠네요. 자, 이거는 어차피 타워 끝났으니까 그냥 이쪽에 무덤 들어갑니다. 얼굴 무덤 들어가 주고요. 그렇죠. 괜찮아요. 뭐 이 정도. 이쪽 용광로. 잠깐만, 뭐야 이거. 저 바바리안. 자, 이쪽 메가미니언들 끊어줍니다. 자, 상대가 골렘 좀 급하게 넣었는데, 어, 골렘 너무 급하게 넣은 것 같죠? 어, 잠깐만. 이쪽으로 골렘. 자, 이거 바바토 굴려주고요. 아, 몰라 몰라. 뭐, 저거 한 대 맞아 맞아. 아, 상대 이제 독을 그냥 저걸 무덤으로 막아버리, 아니, 독으로 막아버리네요. 음. 자, 요거는, 자, 바로 바바리안. 바바리안 용광로.
자, 무덤 들어가 주고요. 아, 잠깐만, 야야야, 잠깐만. 야, 이거 큰일 날 뻔했어. 야, 상대 좋았어. 하지만 이거 소용없죠? 야, 상대 전력이 괜찮았는데? 자, 이거 무덤 바바 써볼게요. 바바 무덤 씁니다, 바로. 자, 이렇게 되면 상대 독서도 요거 데미지 들어갈 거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독으로 마무리해주면 되겠죠? 자, 독으로 마무리. Yes! 독 하나로는 막을 수 없다는 거. 자, 다음 판 한번 들어가 줍니다. 제가 생각해보니까 골렘을 왜 이렇게 못 써나 했더니, 아, 바바가 십이 렙이었어. <laughs> 그것도 약간 영향이 있겠지만, 자, 그래도 바바가 십이 렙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잘 쓴다는 거. 바바가 다섯 마리 들고 굉장히 강력해졌다는 거. 자, 이거는 바바통을 막아주고요. 자, 요게 아무래도 상대가 공격적으로 독을 안 쓰기에는 용광로랑 머스킷 바바 때문에 굉장히 부담스러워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상대가 어쩔 수 없이 공격적으로 독을 쓰게 되는데, 그렇게 되면 이제 수, 무덤 수비가 굉장히 힘들어지죠. 방금 전에 골렘 같은 경우에도 상대가 결국 그래서 공격적으로 독 쓰다 보니까 그 무덤 수비 못하고 게임 터졌죠? 잠깐만, 이쪽에 용광로. 자, 요거는 그 좀 무리한다 싶더라도 용광로를 써서 수비를 해주겠습니다. 벌론 아프니까. 잠깐만, 요거 한번, 한번 이렇게 무덤 들어가 볼까요? 지금 원래 일 분 전인데, 아, 잠깐, 아, 무덤 들어가도 될 것 같아서 들어갔는데 안 됐네.
망했네요.
무덤이 들어갔으면 안 됐어. 아, 그러고 보니까 나 벌론을 생각 못했던 이유가 있었구나. <laughs> 상대가 고통을 써가지고 제가 벌론을 생각을 못했네요. 저 얼음골렘 한번 넣어보고요. 자, 이쪽에 용광로 한번 설치해볼게요. 자, 그리고 앞쪽에 메가미니언. 어차피 이거 한 번 더 그 머스킷 수단 돌아오거든요. 자, 이거 아예 독 쓰겠습니다. 자, 잠깐만. 자, 바바통. 어, 다행이다. 자, 이거는 이쪽에 다시, 잠깐, 요, 요쪽에 용광로. 자, 이거는, 자, 무덤 씁니다. 무덤 쓰고요. 자, 무덤 쓰고 독 씁니다, 바로. 자, 독이 도, 독을 패턴을 돌아서 한번 해줬는데 상대가 미니언 패골이나 해골, 해골군대 아니면 막을 게 없었거든요. 자, 이러니까 그냥 게임 끝났죠? 자, 잠깐만.
아, 몰라 몰라. 용광로 설치해서 그냥 막아. <laughs> 굉장히 당황했어요. 굉장히 당황했지만 용광로로 자, 미니언이랑 용, 벌룬 한꺼번에 막았다는 거. <laughs> 역시 용광로가 짱이야. 미니언 패거리 봤는데 역시 파스만한 게 없어. 자, 당황했지만 이렇게 한꺼번에 마무리하면서 승리. 아, 사실 아까 <laughs> 굉장히 당황했어. 미니언 잡는데 용광로가 최고라는 거 알고 있는데, 아, 용광로를 평소에 잘 안 쓰다 보니까 용광로 초보라서 그런지, 아, 순간적으로 당황하니까 용광로가 안 나오네. 자, 요거는, 아, 한번 얼음골렘 먼저 꺼내봅니다. 얼음골렘 먼저 한번 꺼내보고, 용광로 다음 패에 있으니까. 용광로가 다음 패가 아니었으면 안 꺼냈을 것 같은데, 잠깐만. 요거는 일단 용광로 꺼내주고요. 어, 골렘? 또 골렘? 어, 독 썼어요. 망했죠? <laughs> 자, 독 쓰면 우리 바바 어떻게 막습니까? 여러분들 못 막습니다. 바바 일단 골렘 두두둥 둘러싸서 한번 썰어줍니다. 상대 당황했죠? 바바까지 나왔는데 소용없죠? 그냥 죽었죠. 자, 이거 바바 산 김에, 그리고 상대가 독도 썼잖아요? 그러니까 바바도 굴려가지고 무덤 한번 써봅니다. 어, 야. 그래도 이거 무덤 굉장히 들어갈 수 있어요. 어, 그리고 야, 머스키 딸피? 머스키 딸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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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머스키 마지막에 딸피로 아주 제대로 공격 넣어줬고요. 저쪽에 자, 얼음골렘 넣어서 자, 메가미니언으로 이거, 이거 타워 좀 때릴 수 있게. 그렇지, 메가미니언. 자, 메가미니언이 저렇게 했으면 자, 이쪽에 바바리안 뽑습니다. 상대 독 쓰기 전에 바로 제거하게. 그쵸. 좋아요, 좋아, 좋아. 자, 그리고 자, 이쪽에 얼음골렘. 자, 얼음골렘으로 어그로 끌어주고요. 그쵸. 아, 자, 이거는, 자, 이거는 그냥 나무꾼한테 좀 피해 입습니다. 피해 입고 그냥 메가미니언을 긁어줄게요. 좋고요. 자, 반대쪽에 한번 무덤 넣어볼까요? 자, 그러면 베, 베비 드래곤이 자, 무덤 상대할 동안 자, 이쪽에 바바리안 뽑습니다. 바바리안으로 제거해주고, 자, 이쪽에 메가미니언. 이쪽 머스키. 자, 메가미니언으로 저거 일드 긁어주면 상대, 상대 입장에서도 뭔가 상대할 만한 게 딱, 딱히 이제 모자라죠?
자, 이쪽에 용광로까지 설치해주면 자, 깔끔하게 수비되면서 마무리되는 각입니다. 자, 이렇게 독 빼면서 한꺼번에 골렘한테 승리. 자, 여러분들 요 새로 무덤 덱 한번 써봤는데, 자, 무덤 자체도 사실 독을 빼는 그런 공격 스펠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상대 입장에서 독을 어디다 써야 될지 굉장히 난감해지죠. 그래서 만약에 상대가 공격했으면 수비가 힘들고, 수비했으면 공격이 힘들고, 요런 난해한 상황이 오기 때문에 요 덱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독 쓰는 거, 그리고 한꺼번에 맞지 않도록만 주의해 주시면서 쓰면 요 덱 좀 편안하게 쓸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그럼 가시기 전에 구독하기, 좋아요 꼭 한 번씩 클릭해 주시고요. 다음에 또 다른 좋은 덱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